빗소리가 창문을 두드리는 오후였습니다. 서연은 고열에 시달리는 다섯 살 아들 민호를 꼭 안고 면접장 문을 열었습니다. 스무 명 남짓한 지원자들의 시선이 일제히 쏠렸습니다. 초라한 차림새, 그리고 품에 안긴 아이. 지원자 본인만 입장 가능합니다. 면접관의 차가운 목소리가 떨어졌습니다. 서연은 창백한 얼굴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가 아파서 맡길 곳이 없었습니다. 규정은 규정입니다. 나가주시죠. 서연이 몸을 돌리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잠깐. 낮고 단호한 목소리가 면접장을 가로질렀습니다. 서연의 몸이 얼어붙었습니다. 그 목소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오 년 동안 잊으려 애썼지만 단 하루도 잊을 수 없었던 목소리. 임원석 끝자리의 남자 강태윤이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이 회사의 부사장이자 서연의 과거였습니다. 면접을 진행하겠습니다. 태윤의 얼굴은 창백했고 시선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면접이 시작되었지만 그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서연을, 정확히는 서연의 품에 안긴 아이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아이의 눈썹, 코끝, 귀의 모양, 낯설지 않았습니다. 면접이 끝났습니다. 서연이 민호를 안고 일어서는데 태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서연 씨, 아이가 많이 아파 보입니다. 차갑고 공식적인 말투. 하지만 서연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 목소리 속에 숨겨진 떨림을. 괜찮습니다. 서연은 문을 나섰습니다. 태윤은 그 자리에 서서 주먹을 꽉 쥔 채 멈춰 있었습니다. 오 년 전 그는 서연을 사랑했습니다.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회사의 비자금 사건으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서연은 내부 고발자로 낙인 찍혔고 태윤은 그녀를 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서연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지금 그녀가 돌아왔습니다. 아이를 안고. 태윤은 알고 있었습니다. 심장 깊은 곳에서 울려오는 확신을. 그 아이가 누구인지. 빗소리가 더욱 거세졌습니다. 서연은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민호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엄마, 아저씨가 아빠 닮았어. 서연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민호야, 아빠 얘기는 하지 말자. 왜요? 그냥 그래야 해. 돌이킬 수 없는 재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오 년 동안 숨겨온 진실들이 하나씩 드러날 것입니다. 용서할 것인가, 떠날 것인가, 사랑할 것인가, 잊을 것인가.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